저는 지금 남양주에 있는 왕숙재활요양원에 나와 있습니다. 왕숙재활요양은 일상생활에서 어르신들의 재활을 돕고 있는데요. 안으로 직접 들어가서 어떻게 하는지 함께 보시죠. 원장님, 예, 안녕하세요.
아, 네. 아, 예, 안녕하세요.
<laughs> 네, 오랜만이에요.
네네. 네. 네네. 아, 오랜만입니다.
아유, 네, 지금 뭐 직원들 체조하고 있나요?
예, 아침 시작하기 전에 스트레칭 겸 체조를 하고 하루 일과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네. 아, 너무 좋네요.
음, 예, 같이 한번 해보시죠.
<laughs> 네. 네, 원장님 체조도 끝났고, 예, 이제 어떤 일정이 있나요?
네, 저희는 하루를 시작하기 전에 스물네 시간 어떤 일이 있었는지 각 층별 대표들한테 하루 일과 보고를 받고, 오늘은 특별히 또 사례 관리하려고 지금 직원들이 모여 있습니다.
네, 그럼 사례 관리하는 곳으로 가볼까요?
네, 같이 가시죠.
네.
어르신이 여기에 입소하셨잖아요. 이분의 같은 경우는 당뇨, 치매, 뇌졸중, 대퇴부골절이 있으셨는데,
이게 어르신 이렇게 다리 힘 같은 거 봤을 때 괜찮은 것 같아요.
네네.
충분히.
어, 그러면서, 예.
근데 제가 당뇨가 심하지 않기 때문에 저희가 기본적으로 하고 있는 일반식도 드시고 계시기 때문에 차후에 좀 변화가 있거나 하면 저희한테 알려주시면 저희가 참고해서 식이
네, 네.
아, 네, 원장님, 원장님 어디 가세요?
아, 오늘 우리 생일잔치가 있어서 어르신들 생일잔치 준비하러 가고 있습니다.
네. 아, 같이 가봐요. 네.
네네, 같이 가시죠. 자, 오늘 생신 맞이하셔서 어떠세요?
아, 행복하고 너무 좋습니다. 기분이. 여기서 베풀어 주셔서 감사히 받겠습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네.
네. 서한상 어르신 기분 어떠, 어떠실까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오, 최고로 좋으신 모습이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어서 오세요. 어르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많이 잡숴, 많이.
나이에는 장사가 없어.
장사가.
음식도 잘 먹고.
어르신 지금 여기 요양원 좋다고 이거 칭찬하시는 거예요?
어, 진짜.
마음씨가 더 아름다워요.
마음씨가 더 아름다워요.
그럼.
누구가?
우리 원장님하고 국장님하고 짝짝꿍이 짝짝꿍이 딱 맞아.
우리 원장, 원장님하고 대표님 짝짝꿍이. 나는 여기 요양원이 천국이다. 손 들어봐요.
천국!
천국이다. 어, 진짜요?
네.
천국, 천국.
노인네들을 누가 그렇게 대접해 주겠어.
그럼
선생님들이 얼마나 또 잘해줘.
여기 들어오시는
어, 그렇군요.
우리가 원장님 잘 만나서 그래.
자,
원장님 잘 만나서 그래요?
복이야, 우리들 복이야.
칭찬이 끊이질 않네. 아유, 어떤 점이 좋으세요?
예.
얼굴이 예쁘다?
아니, 아니, 다 좋지 뭐. 뭐 하나씩 할 것도 없어.
그냥 무조건 좋아요?
예.
첫인상이 좋았어.
그리고
이게 상대해 보면 말씀도 잘하시잖아.
말씀도 잘하시고.
어, 가끔 전화해서 여기 전달해 주거든. 그러니까 그렇게 좋아해, 아주.
아, 그래요?
아니, 엄마가 있는 자리에 이렇게 있, 이런 분이 계시니까 좋다 해.
어머님, 어떤 점이 좋으세요?
꼭 원장님은 우리 엄마 같아.
엄마가 돼요? 더 어린데?
네. 그런데도 엄마 같은 기분이 들어요.
어, 그래요.
하루라도 원장님 안 보면 궁금하고 그래요.
어. 아유, 그렇군요.
안 보이면.
제일 큰 칭찬이야. 또 우리 어머님은?
저는요, 원장님 두대를 생각하면 꼼꼼 맺는 거 확실해야 똑소리나요.
네.
그 바라보고 바라고서 꼼꼼 맺는 거 아주 딱 소리나요.
똑소리가 나요? 바랄 것도 없이? 아유, 그렇구나.
기맥이 아예 딱 하죠.
아니요, 됐어요. 괜찮아요.
<laughs> 어머니, 우리 원장님 한마디.
어떤 원장?
우리 여기 원장님.
어, 착하지 뭐.
어. 착하고 이쁘고 최고지.
이쁘고 또 어, 최고요.
어, 네네. 원장님은 오늘부터 밥 안 드셔도 되겠어요?
<laughs> 조금 더 날씬해지겠습니다. <laughs>
<laughs> 네, 우리 이렇게 원장님만 바라보는 어머님들한테 한마디.
어. 아, 우리 어머님들 항상 하루를 사셔도 저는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즐거운. 그래서 제가 항상 목표가 하루를 사셔도 우리 행복하게 즐겁게 삽시다한테 우리 어르신들한테 요구하는 바거든요. 저희가 나머지는 책임질 수는 없지만 하루하루가 즐거운 하루, 행복한 하루이기를 바랍니다.
원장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자, 우리 아버님. 와, 모자가 너무너무 잘 어울리시네요. 최고! 하실 수 있는 만큼만 해보시는 거예요. 자, 손을 앞으로 나란히. 넷, 넷, 다섯. 무리하지 마시고 항상.
네, 보호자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여기 지금 남양주에 있는 왕숙 재활요양원인데 주변에도 요양원이 정말 많아요.
네네. 아, 저희 동네도 엄청 많아요. 서울도.
어, 서울도요.
예, 그럼요.
지금 서울에서 오신 거예요?
예.
어, 그런데 여기 요양원을 어떻게 선택하게 되셨는지 궁금하네요.
이왕이면 좋은 곳을 찾자. 첫째, 믿을 수 있는 거. 믿을 수 있는 게 뭘까요?
어, 그러게요.
그곳을 운영하는 선생님들이나 대표 원장님들을 신뢰할 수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어머님을 케어해 주시는 건 어차피 선생님들이나 원장님이기 때문에 좀 하드웨어적인 것보다는 심리적인 거, 인성 부분에 대해서 찾다 보니까 왕숙까지 오게 됐어요.
그러면 그거를 상담을 통해서 느끼신 거예요?
어, 네네네.
아, 여기다 이렇게?
네, 어머니가 편안해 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어머님이 편안해 하시는 거를 어떻게 아시는 거예요?
어, 일단 잠 잘 주무시고, 예, 예, 잘 주무시고, 그리고 이렇게 만났을 때 표정이 좀 밝으시고, 예, 그리고 전에 이제 한 달 동안 요양원에 계신 적이 있었는데, 제가 그때 가면 마음이 너무 불편했어요.
음, 잠 잘 주무시고. 아, 네. 아, 그러셨군요.
일단 냄새나 아니면 굉장히 협소한 곳에서 침대에 이렇게 있고, 아, 나 이런 데는 도저히 우리 어머니 못 모시겠다. 이게 저희 신랑도 아마 그때 크게 느꼈을 거예요.
네.
그런데 서울 근교는 사실 이렇게 넓을 수가 없어요.
음.
환경 자체가 이런 공간이 있을 수가 없고 그런 데를 찾을 수가 없어요. 물론 뭐 비용을 진짜 어마어마하게 대면 좋겠지만 중산층 가정이니까, 예, 그래서 여기 선택한 것에 대한 후회는 없고.
네, 보호자분께서 요양원에 만족하고 계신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잘 들었는데요. 많은 보호자분들도 우리 보호자분처럼 좋은 요양원 찾아서 만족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인터뷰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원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사님.
네, 우리가 우리 왕숙 재활을 소개할 때 일상이 재활이다 라는 얘기를 했는데 직원들도 아침에 출근하자마자 저렇게 몸풀기를 탁 하니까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또 오늘 하루 종일 제가 원장님을 또 따라다니면서 지켜봤잖아요.
네.
근데 어떤 느낌이냐면 어르신도 그렇고 선생님도 그렇고 다 우리 원장님 손 안에 있다 이런 느낌이 들어요.
네.
일일이 요구하는 것도 많으시고 다 알고 계시기 때문에 또 요구가 가능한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네. 왜냐면 이제 어르신들에 대해서는 제가 매일 한 분씩 한 분씩 뵙고 있기 때문에 어르신들이 저한테 잘 일르세요. 잘 <laughs> 일르는 과정 중에 우리 선생님들하고 관계가, 선생님들이 그러다 보니 더 신경 쓰는 부분이 있기도 하고, 반대로 선생님들 편에 서서 어르신들의 어떤 요구사항 중에 아니다라고 생각이 될 때는 제 선에서 잘라주기도 하기 때문에 선생님들도 그런 부분에서는 서로 잘 협력해서 하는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네, 제가 전에 왔을 때보다 재활기구가 조금 늘었어요. 아무래도 어르신들한테 운동을 이렇게 도와주다 보니까 뭔가 더 필요한 게 있으셨던 것 같아요.
네. 네네. 어르신들이 요구하는 바도 있었지만 실질적으로 어르신들이랑 같이 생활하다 보니 걷는 요구도가 있는데 단순하게 저런 활동 정도보다는 걷도록 도와줄 수 있는 요구가 좀 더 필요했던 거고, 기계들이 좀 더 많아짐으로 인하여서 어르신들이 단조로워하지 않고 훨씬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어서 좋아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또 제가 식사 시간에 보니까 원장님도 식사를 케어하고 계시더라고요.
네.
이렇게 선생님들이 어르신들마다 이렇게 일 대일로 다 케어를 하고 계신지도 궁금해요.
웬만하면 일대일 케어를 하실 수 있도록 하고, 뒷정리는 가장 마지막에 어르신들이 식사가 가장 먼저라고 항상 제가 외치는 부분이기는 하고요. 제가 손수 어르신들을 식사 케어해 드림으로 인하여서 선생님들도 보고 따라하기도 하지만 또 어르신들이 어떤 음식을 좋아하고 싫어하는지 어느 정도 양을 드시는지를 다 파악하고 있기 때문에 그 다음 선생님들하고 대화하기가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래서 식사 시간에 들어가려고 노력을 하고, 저뿐만 아니라 저희 사무실 선생님, 사복 선생님, 간호 선생님들도 식사 시간에 양이 어느 정도 되는지, 어느 분이 잘 드시는지 못 드시는지를 서로 다 같이 파악하고 회의 시간에 같이 항상 의논하는 부분이기는 해요.
네, 맞아요. 회의를 하신다 이 얘기 때문에 생각이 났는데 사례회의 하셨잖아요.
네.
회의하고 나면은 그 다음 과정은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궁금해요.
이렇게 오늘 사례회의 하셨던 분은 다른 요양원에 계셨는데 재활이 조금 미흡하고 음식이 조금 마음에 들지 않는다 해서 오셨었거든요. 그런데 그분이 대퇴골 골절이 와서 오셨던 거고, 이제 그분을 저희가 이제 회의를 하면서 회의를 하게 되는 이유는 그분이 좋아하는 측면과 도와드려야 하는 측면들이 서로 의견이 맞지 않으면 간호나 물리나 다른 선생님들도 맞지 않으면 안 되는데 해보니까 실질적으로 서로 협력해서 도와줄 수 있는 부분은 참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사례 회의를 하고 나서는 그게 이제 잘 지켜지는지는 원장님이 계속 이렇게 보고를 받고 계신 거죠?
네, 보고를 받고 있을 뿐만 아니라 사례 관리집으로 따로 리스트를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계속, 어, 그래서 계속해서 관리가 들어가는 거겠네요.
네. 네네.
실제로 재활을 받으시면서 아주 좋아지신 사례도 있으실 것 같아요.
어, 남자 어르신 중에 너무 힘들어서 이분을 우리가 다른 요양원으로 전원을 할까 할 정도로 힘들어지셨던 분이 계셨는데, 그래 우리가 며칠은 더 노력해보자 라고 시작했던 어르신이 계셨거든요. 그런데 그분은 지금 보조기를 갖고 걸으실 수도 있고 책을 가지고 책을 보는 단계까지 굉장히 많이 좋아지셨어요. 보호자의 만족도도 굉장히 좋아지기도 했지만 저희의 만족도가 굉장히 좋더라고요. 이렇게 노력하면 연세 드신 어르신들도 이렇게 많이 좋아질 수 있구나라는 얘기를 하는데, 실질적으로 우리가 사례 회의를 하면서 항상 사례로, 실질적인 사례로 사용하는 내용이기도 합니다.
네, 장기요양 기간 특히 요양원에 근무하다 보면은 어르신이 좋아지고 어르신한테 고맙다라는 말을 듣는 그 순간이 가장 큰 보람이죠.
네네.
원장님 말씀을 듣고 왕숙 재활요양원에 관심이 막 생기신 분들 있으실 것 같아요.
<laughs> 네.
한 말씀 해주시죠.
물론 다른 요양원들도 어르신들한테 최선을 다하고 노력하시겠지만 저희가 왕숙 재활이라는 이름을 넣었을 때는 일상이 재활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고, 침대에 있을 때도 그냥 누워 계시지 않고 일어나 있을 때도 그냥 일어나 계시지 않고 작은 움직임이라도 할 수 있도록 작은 기구를 드린다든가 맨손으로라도 맨다리로라도 움직이실 수 있도록 물리치료 선생님이 기구만 가지고 하는 건 아니거든요. 동작을 가르쳐드리고 활동함으로써 좀 더 좋아지시는 것 같고, 제가 정말 잘하는 게 있어요. 어르신들한테 잘한다고 칭찬해드리는 거, 어 너무 멋지다라고 칭찬해드리는 거, 그 한마디가 어르신들이 힘나게 하고 조금 더 움직이게 해드리는 것 같아요.
우리 원장님 말씀을 들으시고 왕숙 재활요양원에 관심이 막 생기시는 분들 많이 계시죠? 영상 뒷부분에 보면은 우리 원장님 전화번호, 핸드폰 번호 넣어드려도 되죠?
넣어주세요.
네, 핸드폰 번호로 전화 주시기 바라고요.
네네.
또 요양원에 대해서 또 전반적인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일오칠칠 오칠칠육으로 전화 주시면 제가 직접 전화 받습니다. 여러분들 전화 많이 주시고요. 왕숙 재활요양원 입소 상담은 네, 우리 원장님 핸드폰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